안녕하십니까. 아, 이제는 숲이 많이 어우러져 가지고 어, 삼을 찾는데 시야가 많이 좁아졌습니다. 아, 그래도 나는 또 삼을 찾아냅니다. 아, 여기 보시면은 어린 친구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는 사구지만서도 한 올라오면서 어, 대가 좀 약해 보입니다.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딸도 달지 않았고, 이제 요 같은 경우는 내내 사구가 되든지 무직간하고 내내 딸을 답니다. 원래도 살짝 올라왔다가 지금 없어진 것 같습니다. 요 보면은 저 위에 바로 위쪽에 대가 좀 실한 게 하나 있습니다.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올라오면서 이렇게 세력이 좋았습니다. 어, 밑에 있는 친구보다는 훨씬 더 좋습니다. 이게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렇게 어, 땅심이 좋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내내 어, 오구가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없어진다고요? 아, 보통 사람들은 여기까지 들어오지를 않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저는 또 큰 걱정은 안 하고 어, 이렇게 두고 또 발걸음을 돌립니다. 아, 이 친구들은 또 바위 밑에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아따, 이 높은 데서 또 이렇게 삼을 만납니다. 아, 또 부지런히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보여줍니다. 높아서 그런지 아직은 좀 어려 보입니다. 오늘도 힘든 산행이었지만 이제는 산삼이 대부분 잎장이나 아, 대가 활짝 펴서 산삼을 찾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. 또 항상 여러분과 동행하는 마음으로 어, 산행을 하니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. 변함없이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